오케이.
힘.
둘, 셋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.
오케이. 손은 손바닥 하늘로. 자, 이제 호흡을 하면서 운동하셔도 방금 숨 들어갈 때 숨을 크게 마시고 뱉으면서 엉덩이 쭉쭉쭉 엉덩이가 올라오는 힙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20개.
마시고 더 더 더 더 더 더 더 한참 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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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깊게 마시고 후 엉덩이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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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 주시고 점점 더 마시고 네, 힘 주면서 후
하나, 네 개 더, 둘, 셋, 끝까지, 넷, 마지막 다섯.
조금만 더. 이게 힘이 없는 거예요. 조금 어떻게 보면은 안
오케이. 오케이.
이게 왜 제가 이렇게 세게 했냐면은 양손을 몰라요.
힘들어.
이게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.
힘들어서 못 해볼 건데.
제가 비교해서 그런 대로 밀어붙여도 나 이걸 밀어붙이게 좀 안 아파.
아, 힘들어. 또 시작이야. 힘들어요. 팔이 아파요. 이두근이 너무 아프답니다.
제가 힘이 세서 이런 게 아니에요. 힘만 주면 돼요. 다시 한번.
오케이.